두루두루 챙겨야 돼요. 또 떨어지면 못 찾아.
예.
사람이 많아.
보세요. 여기 보입니다. 설명드려야 돼요.
뭐 해야 된다고?
설명. 보이세요, 일단? 둘, 네.
뭐 10명이니까.
네, 여기 가까이 오세요.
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.
우리 아까 터널 지나면서 파랗게 된 부분이 제가 왜 공사하면서 1분에 44톤씩 물이 나왔댔죠. 그 50m 뚫는데 1년 걸렸어요. 1960년 당시에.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케이블카든 여기 전기버스든 반대편에서 횡단하는 곳도 있죠. 서로 교차되는 곳이 중간입니다. 길은 이제 효율적으로 만들어 놨어요. 한 길만 만들어 놓고 양쪽에서 이용할 수 있게, 중간에 교차할 수 있게. 계단을 220개 올라가면 댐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. 이거는 가셔도 되고 안 가셔도 돼요. 220개 올라가서 전망 보고 다시 내려오셔야 돼요.
예, 예.
응, 가실 분은 가시고요.
예.
안 가실 분은 보세요. 안 가실 분은 저기까지 가서 우측으로 그냥 길만 따라가세요. 그러면 계단을 쭉 내려갑니다. 한 60개. 그래서 나가시면 여기입니다. 나가면 우리가 현재 위치 여기죠. 전망대 가실 분은 올라가서 댐 방류는 안 합니다. 보시고 우리는 쭉 계단 내려가서 나가면 댐을 걸어요. 댐을 쭉 걸어요. 이 댐을 걷는데 그냥 가면 빨리 가면 10분도 안 걸려요. 사진 찍고 막 하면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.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. 여기 나가면 반대편 끝까지 오시면 돼요.
예.
여기서 모입니다.
오케이.
몇 시에 모이냐? 시계 보세요.
좀 뭐지? 지금 11시 20분입니다. 11시 55분까지 딱 여기 보입니다.
예. 자, 시간은 꼭 지켜주시는 거예요.
입구에
예. 다시 설명드립니다.
그다 전망대 가는 사람은.
가실 분 가시고 안 가실 분은 그냥 쭉 나가서 길만 따라 가시면은 댐이 나옵니다.
자, 우리 빨리 갑시다.